누구나 길들여진 대로 살아갑니다. 꾸준히 운동해온 사람은 운동하는 것이 즐겁고, 노는 데만 길든 사람은 조금의 노력조차 불편합니다. 좋은 습관을 길들여 놓으면 그 일을 하지 않으면 허전하게 느낍니다. 게으름이나 회피의 길이 들면 당장은 편해도 그러한 삶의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습관은 미래의 방향을 결정하는 설계도와 같습니다. 문제는 좋은 습관이 쉽게 만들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짜 지혜는 어떤 길에 나를 들여놓을 것인가에 있습니다. 좋은 습관은 한두 번으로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수십 번, 수백 번 반복해야 체질이 되어 비로소 몸과 마음이 그 길을 자연스럽게 따르게 됩니다. 성경을 읽는 것, 기도하는 것, 의를 행하는 삶 모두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에도 길을 들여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에 맞춰 사는 좋은 체질에 길을 들여야 흔들리지 않고 영원히 잘 되는 삶을 살게 됩니다. 오늘의 작은 습관이 내일의 나를 만듭니다. 좋은 습관이야말로 나에게 주는 가장 확실한 선물입니다.